여기 지금 물 떨어지죠. 여기 보시면 한 방울씩 한 방울 여기 여기서 나가는 물이에요.
네.
근데 지금은 좀 많이 빠지는 편이긴 해요. 근데 지금 히팅 중에 있어서 잘 몰라요. 히팅하면 이게 팽창하니까 이게 없으면은 이제 보일러가 팽창하는 거고, 제가 이제 물을 빼주는 거예요. 압을 살짝 살짝.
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거는 정상이긴 하겠네요.
히팅할 때 빨간불이 지금 3개 와 있어요. 그럼 얘 3개가 지금 풀로 먹고 있다는 거예요. 이때는 좀 빠져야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멈췄을 때는 물이 안 나와야 돼요. 근데 보통 압력 게이지 같은 경우 측정이 되면 뭐 라마르조크, 뭐 슬레이어, 시네소 이런 애들은 저걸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압력 게이지를 보고 해야 되는데, 쟤는 이제 측정이 안 되니까 그때는 이제 감으로 해야 돼요. 꺼지면 물이 안 나와요. 정상이고, 그 다음에 추출할 때는 압이 최대치로 걸었을 때는 똑, 똑 이렇게.
아주 조금씩.
예, 왜냐면은 너무 물이 많이 빠지면 커피의 압력이 안 걸리겠죠. 그래서 커피에는 9바가 정확하게 걸리고 잔압은 그리 빠지고.